안녕하세요 여러분, 테라피티 송고은입니다. 애슬레저 뷰티 브랜드 어나더스케줄과 피티 전문샵 테라피티가 함께하는 어나더 클래스입니다. 오늘은 집에서 따라할 수 있는 가슴 운동으로 아름답게 볼륨을 만들 수 있는 운동을 알려드릴게요. 아령을 이용해서 스트레칭하고 운동 들어가 볼게요. 폼롤러를 이용해서 가슴 운동 시작해 볼게요. 팔을 위로 쭉 뻗어주시고 날개뼈를 꽉 잡은 상태에서 팔꿈치를 가슴 옆으로 멀리 보내주세요. 발바닥 꾹 눌러주시고 그대로 가슴 앞으로 덤벨을 모아주세요.
두 번째 동작은 기본 자세로 내려가서 올라오실 때 손바닥끼리 마주 볼 거예요. 마지막 동작은 손바닥끼리 마주 본 상태에서 시작해 볼게요.
이제 일어서서 하는 운동. 덤벨을 잡고 일어서서 팔꿈치를 바깥쪽으로 멀리 뻗어주시고 그 상태로 덤벨을 V자 모양으로 모아볼게요.
스트레칭 한번 해볼게요. 폼롤러에 팔꿈치를 올려주시고 가슴을 최대한 바닥 쪽으로 쭉 내밀어주세요. 다음은 손바닥을 올려주시고 가슴을 바닥 쪽으로 쭉 내밀어주세요. 손을 엉덩이 뒤로 깍지 끼워주시고 가슴을 쭉 내밀어서 손 위아래로 왔다 갔다 흔들어주세요. 그 다음에 발도 넓게 벌려주시고 상체를 숙여서 손 멀리 앞으로 뻗어주세요. 여성분들은 가슴 운동을 하면 작아진다고들 많이 생각하시는데요. 오히려 가슴 운동을 해주셔야 처진 가슴, 삼두 근육에 탄력 있는 리프팅 효과와 부유방 감소를 느끼실 수 있습니다. 오늘 운동은 여기까지고요. 끝까지 따라오시느라 정말 수고 많으셨습니다.